안녕하십니까, 영남일보 이혁 기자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졌습니다. 지금 제 손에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커피차, 커피트럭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 한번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 경북에서 활동하고 있는 깔자미 카페 대표 박은혜입니다.
주로 어떤 단체, 어떤 분들이 좀 신청을 하세요?
요즘은 스승의 날 때문에 학교 행사, 어린이집, 유치원, 연예인 서포트, 여러 가지 행사로 다니고 있어요.
연예인이면 혹시 어느 기억에 남는 연예인이나 보니까 삼성라이온즈 선수들도 좀 보이는데
대구 경북에서는 우선 삼성라이온즈 선수들 많이 했고요.
어떤
박해민 선수, 구자욱 선수, 강민호 선수,
연예인이라 보니까 촬영 현장도 가셨던데
주지훈 배우님이 계대 동산병원 오픈하기 전에 촬영 오셔서 거기 서포트하러 왔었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어떠시던가요?
잘생겼던데요? <laughs>
<laughs> 비용이 대충 어느 정도 될라나요?
비용은 저희가 이제 차 움직이고 하는데 35만 원에서 40만 원? 100잔 기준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마음 먹으면 또 할 수 있을 만한.
그러니까 이게 비싸다 하면 비싸다고 생각은 하시고 싸면 싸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 입장이겠지만 차를 한 대를 빌리고 저희가 하루 두 명이서 하루를 투자를 하고 음료를 100잔을 마시는데 제가 생각은 비싼 비용이 아닙니다.
네. 네. 네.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거는
그럼 수입은 혹시 대략적으로라도 혹시?
영원일 때도 있고 조금 일반 직장인보다 조금 더 벌 때도 있고, 근데 연으로 따지면 비슷하지 않을까요? <laughs>
요즘은 조금 더 버는 시즌이겠네요.
지금 5월달은 5월 말까지 풀입니다.
<laughs>
스케줄을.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해야죠.
<laughs> 좀 멀리 가면 어디, 정말 멀리는 어디까지 가보셨어요?
38선까지 가봤어요.
38선요?
네, 군부대 행사로 강원도까지 가봤습니다.
와. 그럼 만약에 100잔 예상했는데 한 10잔, 20잔밖에 안 나가면 그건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계약이 최소 수량을 보장해주는 데에서 저희가 움직이기 때문에 10잔만 나가도 그 금액을 계산해 주셔야 돼요. <laughs> 네네.
아, 그쵸, 그쵸. 어느 정도 약속이 돼, 깔고, 예.
왜냐하면 얼음도 소진되는 부분이고 저희 인건비하고 시간 투자도 되는 부분이라서 한 8년 정도 됐어요.
그쵸. 좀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 좀 약간 민원을 <laughs> 거시는 분들도 혹시 있으신가요?
이게 민원이 저희가 이제 상가 주변에 갔을 때 민원이 제일 많이 발생을 하고요. 왜냐하면 요즘에도 커피집이 너무 많아요.
아,
저희는 현장에서 팔진 않지만 아무래도 옆에 주변 상가에서 이제 커피를 파는 줄 알고 이제 그래서 좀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견제. <laughs> 수량이나 좀 최대 금액을 미리 정해놓고 하시는 건가요?
기본 수량은 정해져 있어서 기본 금액을 딱 정해놓고 시작을 해요.
그럼 만약에 그거를 좀 오버되면 어떻게 되나요?
오버되면 우선은 현장에서 max잔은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셔야지 저희가 이동을 하다 보니까 재료를 딱 준비해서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max잔은 미리 조율이 되는 상태고 현장에서 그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나가는 거는 추가 비용을 받고 있어요.
그럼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신데 성수기랑 비성수기가 있다면 언제일까요?
성수기는 커피 음료다 보니까 성수기는 여름입니다. 무조건 아이스. 비수기는 겨울.
의외로 또 겨울에는 또 따뜻한 커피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뭐 겨울에는 행사도 솔직히 많이 없고요.
아, 네.
밖에서 손실인데 뭐 굳이 뜨거운 커피를 뭐 먹고 그렇진 않더라고요. 사장님들은 겨울잠을 잔다고 말씀들 하세요.
아, 좀 속된 말로 진상들 좀 만나신 적 있나요? 뭐 돈을 떼먹었다든가.
아, 무료다 보니까 세네 잔 드시는 분?
예. 아, <laughs>
근데 제가 또 유치원 선생님들에게 사람을 잘 기억을 해요.
네.
그래, 세네 잔을 아무렇지 않게 제가 기억 못하는 줄 알고 <laughs> 세진은 설마 알겠냐.
<laughs> 설마 알겠나?
근데 다른 분이 못 드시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드리거든요.
어,
그러면 좀 아차 좀 싶어 하시더라고요.
음, 제일 인기 있는 메뉴나 혹시 조합 같은, 지금 뭐 떡도 지금 있잖아요. 제일 좀 인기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는 우선은 커피차다 보니까 커피 메뉴가 제일 인기가 많고요. 이제 여름에는 청포도 에이드, 지금은 이렇게 이제 행사를 다녀보면 디저트를 많이 원하시거든요. 돼지바떡하고 수박바떡 제일 인기 많으세요.
이거 뭐 시켰어요?
딸기 라떼.
왜 딸기 라떼 시켰어요?
딸기 라떼가 좋아서요.
<laughs> 오늘 뭐 받으러 왔어요?
딸기 라떼요.
딸기 라떼. <laughs> 이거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laughs> 자, 지금 이렇게 실제로 들어와 봤는데, 야, 뭐 아담해도 있을 거는 다 있네요. <laughs> 그죠? 초기 창업할 때 스타트 비용이 어느 정도 드셨는지.
저 같은 경우는 이 차가 2호차예요.
아,
1호차는 라보라고 0.5톤 정말 작은 차, 그걸로 시작해서 1200 기구를 갖췄는데 거의 한 또 1000.
네. 네.
매장에 비하면 헐싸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네네, 소장업 창업으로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예. 뭐 토탈로 하면 한 2천만 원 중반 정도 되겠다, 그죠?
네네.
그럼 지금 최근에 기름값이 올라가지고 좀 타격이 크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 힘들어서 원래 대구 지역은 저희가 이제 서비스 출장비를 안 받았어요.
음,
근데 기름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진짜 최소급여 10,000원 받고 저희가 평리동에서 지금 연경도까지 오네 10,000원 받고 출장을 다니고 있어요.
아,
새로운 이벤트를 생각하시는 분, 감동하고 기쁨, 뭐 놀라움 이런 행사를 하고 싶은 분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커피차는 텔레비에서 많이 봐서 그런지 연예인들이 받는 차라고 모두들 다 기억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일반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먹어보라고 떡도 드셨는데 이게 돼지바 떡이라고 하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오, 맛있어요? 진짜 돼지바 맛나요. 오, 진짜.